자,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특수상대성 이론의 완전 기본 내용에 대해서 좀 해볼게요. 특수상대성 이론이 그 맨 처음에 이해하기가 좀 까다롭죠. 뭐 물론 문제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은 어 아예 특수상대성 이론을 이해하는데 실패한 친구들을 위한 영상이어서 이제 문제 풀, 문제를 기본적인 문제는 풀 수 있는 친구들은 이 영상은 패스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특수상대성 이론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과 공간에 대한 이 관념을 깨부시는 이론이에요. 자, 그래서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이냐라는 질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뉴턴 역학, 그러니까 뉴턴 일, 이, 삼 법칙 또는 뭐 F는 엠에이로 나타낼 수 있는 뉴턴 역학에서는 시간과 공간이 절대적이었지. 같은 시간에 대구에서의 측정한 시간이랑 서울에서의 측정한 시간이 똑같냐라는 질문에 안 똑같을 수도 있다는 거야. 이런 게 뭐 때문이냐면 우리가 이때까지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만 관찰하고 관측하고 요거에 대한 이론을 정립해왔는데 우리가 관측할 수 없는 영역들이 점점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나타나기 시작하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관측할 수 없는 영역이란 말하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너무 작아서 관측이 불가능하거나 또는 너무 빠르고 또는 너무 큰 질량체 주변이라서 우리가 관측할 수 없었던 현상들이 있어. 이 첫 번째, 너무 작아서 관측이 어려웠던 상황은 우리가 양자역학이라는 학문으로 따로 만들어서 이것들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너무 빠르거나 너무 무거운 질량체 주위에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는 상대성 이론이라는 새로운 학문을 만들어서 우리가 정리를 하는 거야. 그 중에서 너무 빠른 물체에 대해서 다루는 상대성 이론이 특수상대성 이론이고, 너무 무거운 질량체 주위에 일어나는 현상을 다루는 학문이 일반상대성 이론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양자역학은 우리가 이 다음 단원 수소 원자 스펙트럼 같은 데서 다루도록 하고요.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는 상대성 이론, 그 중에서 특수상대성 이론을 본다는 거야. 자, 아인슈타인은요, 이제 시간과 공간이 불변하다라는 이제 고전적인 역학계에서 이제 시간과 공간이 불변하다는 아이디어 자체를 이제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보냐에 따라서 시간과 공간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관찰자를 정확하게 정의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관찰자를 정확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어요. 자, 관찰자가 존재하는 공간이 크게 두 가지 공간이 있는데, 첫 번째는 관성좌표계, 두 번째는 비관성좌표계예요. 요 내용은 깊게 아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런 내용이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관성좌표계는 너무 간단해. 여러분들이 뉴턴 제일 법칙으로 알고 있는 관성법칙이 성립하는 거야. 관성법칙이 뭐야? 운동하는 물체가 계속 그 운동 상태를 유지하고 정지해 있는 물체가 정지해 있는 거잖아. 그냥 그게 성립하는 좌표계야. 너무 간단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운동 법칙이 성립하는 공간, 이게 관성좌표계예요. 그럼 뉴턴 제일 법칙, 관성법칙이 성립하지 않은 공간도 있다는 뜻이네? 그게 바로 비관성좌표계입니다. 자, 뉴턴 제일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자, 여기 지금 내, 제가 보여드린 영상 보시면요, 공을 앞으로 던졌는데 옆으로 날아가. 봐봐. 공을 앞으로 던졌는데 옆으로 날아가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던진 공은 계속해서 앞으로 공이 날아가야 되는데 얘가 왼쪽으로 휘어버리는 거야. 언제 이런 일이 생기냐면 내가 서 있는 공간이 가속도 운동을 할 때야. 뭐 예를 들어서 등속 원운동을 할 때라던가, 아니면 내가 시간에 따라서 속도가 바뀌고 있는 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는 공간은 비관성 좌표계예요. 예를 들어서 버스가 등속 운동을 하고 있다가 정지를 해. 그러면 내가 운동하고 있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가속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 버스는 비관성 좌표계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어떤 일이 생겨나? 내가 몸이 앞으로 툭 튀어나가잖아. 나한테 아무런 힘도 작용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킨다고. 관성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거야. 그게 비관성 좌표계야. 비관성 좌표계에서는 실제로 힘이 가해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움직이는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관성력이라는 개념이 도입이 돼요. 그런데 특수상대성 이론은 이런 비관성 좌표계를 다루는 게 아니라 관성 법칙이 성립하는 관성 좌표계에서 다뤄지는 이론이다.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특수상대성 이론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시면요, 이제 운동하고 있는 두 우주선들이 다 항상 등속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특수라는 이름을 붙은 이유가 등속 운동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하는 아주 지엽적인 사건인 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제 등속 운동이 아니고 가속 운동이어도 성립할 수 있는 아주 일반적인 상대성 이론은 이제 일반 상대성 이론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뭐 여기서 알 거는 특수 상대성 이론에서 다루는 개는 관성좌표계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특수 상대성 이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특수 상대성 이론에서 말하는 두 가지 가정을 먼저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상대성 원리입니다. 상대성 원리는 모든 좌표계에서 물리 법칙이 동일하게 성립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 움직이고 있는 버스 생각해 보세요. 움직이고 있는 버스 안에서 내가 공을 위로 던지다 생각해봐. 등속 운동하고 있는 상황이면 내가 공을 던졌을 때 연직 위로 올라갔다가 연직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을 하겠죠, 공이. 그런데 이 상황을 정지해 있는 지면의 관찰자가 보면 버스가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 안에서 연직 위로 올라갔다가 연직 아래로 내려오는 공은 마치 포물선 운동하는 것처럼 보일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른 운동처럼 보여도 관성좌표계 내에서 관측하고 있다면 물리법칙이 동일하게 성립한다는 거야. 두 좌표계에서, 그러니까 두 관찰자가 비록 다른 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버스 안에 있는 사람은 연직 위로 던져 올린 물체의 운동 분석을 통해서, 그 다음에 지면에 있는 관찰자는 포물선으로, 즉 비스듬하게 던져 올린 공의 운동 분석을 통해서 각각 연직 위로 던진 운동과 포물선 운동으로 똑같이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관찰 자체는 내용이 다르지만 동일한 물리 법칙 F는 엠에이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요게 상대성 원리. 모든 관성좌표계에서 물리 법칙은 똑같이 적용돼. 이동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F는 엠에이고 운동량 P는 엠브이로 나타낼 수가 있고, 이게 상대성 원리야. 모든 좌표계에서 동일하게 공식을 쓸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정은요, 요건 굉장히 독특해요. 광속 불변의 원리야. 빛의 속도는 항상 일정하다는 거야. 근데 언제도 일정하냐면 관찰자의 속도나 광원의 속도에 관계없이 항상 동일한 속력을 갖는다는 거야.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요, 얘가 상대 속도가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말이야. 상대 속도가 뭐였어? 상대 속도는 관찰자가 관찰하고 있는 상대의 속도잖아. 그러니까 내가 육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가고 있고 반대쪽에서 팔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오고 있을 때 내가 봤을 때 상대방의 속도는 마이너스 방향으로 백사십으로 오는 것처럼 보이잖아. 남 빼기 나 속도를 해가지고. 이거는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죠. 그런데 빛에 대해서는 이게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내가 영 점 구 씨, 그러니까 빛의 속도를 C라고 했을 때 빛의 속도의 구십 퍼센트의 속력으로 내가 막 달려가고 있어. 그러는 상황에서 내가 손전등을 딱 켜잖아? 그럼 빛의 속력은 빛이 가지고 있는 속력 C에다가 내가 달리고 있는 속력 영 점 구 씨가 더해져서 일 점 구 씨로 날아가야 되거든. 근데 이게 성립하지 않는다고. 그냥 C야. 그리고 내가 손전등을 딱 켜는 순간 빛이 이제 광속 C로 쭉 날아가겠지? 그런데 운동하는 B가 영 점 구 씨로 도망치고 있어. 그러면 B는 빛을 영 점 일 씨로 봐야 되잖아. 내가 영 점 구 씨로 가고 있고 빛이 C로 날 따라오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게 아니라 B도 여전히 C로 본다는 거야. 요게 광속 불변이에요. 요거 굉장히 독특해요. 요게 특수상대성 이론을 만들어내는 원천이 됩니다. 그래서 특수상대성 이론의 두 가지 가정이 뭐가 있다? 첫 번째, 모든 관성계에서는 물리법칙 또는 물리 공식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광속 불변의 원리. 빛은 상대 속도가 적용되지 않고 언제나 동일한 속력 C로 관찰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합치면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특수상대성 이론의 두 가지 가정에 의해서 한 사건을 관측하고 있는 두 관성 좌표계에서 상대성 원리에 의해서 동일한 물리법칙이 적용돼. 그러니까 속도 곱하기 시간은 이동거리라는 공식이 똑같이 적용돼. 그런데 광속 불변에 의해서 빛의 속력은 모든 관성계가 똑같이 보지만 관성계가 운동하고 있는 정도에 따라서 빛이 이동해야 되는 거리는 다르게 관측이 되거든. 그러니까 속도는 똑같은데 이동거리를 다르게 본다는 거야, 관성계마다. 그러면 빛이 이동하고 있는 시간이 다르게 관측된다는 거지. 이게 특수상대성 이론의 핵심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 듯 말 듯하지. 자, 그럼 바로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을 몇 가지를 좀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이제 동시성의 상대성이란 개념이야. 자, 동시성의 상대성이란 말이 우리가 동시라고 믿고 있었던 게 사실은 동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자, 요거를 볼까요? 자, 우주선의 정중앙에서 전구가 빛이 반짝여가지고 우주선의 양벽, 그러니까 거리가 똑같은 벽 A, B로 빛이 나아가고 있는 상황이야. 자, 그런데 이게 우주선 내에서 탑승하고 있는 사람이랑 지면에서 움직이고 있는 우주선을 보고 있는 사람이랑 다르게 본다는 거야. 자, 어떻게 다르게 보냐면, 자, 우주선 내에서는요, 자, 우, 전구에서 빛이 반짝여요. 자, 잘 보세요. 빛이 딱 출발을 하면 동시에 빛이 광속 C로 양쪽 끝 A, B로 뻗어나가겠지? 요거 되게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당연한 게 지면의 관찰자가 보면 당연하지 않게 돼요. 자, 왜냐하면, 자, 보세요. 자, 잘 봐, 잘 봐야 돼. 자, 우주선의 중앙에서 빛이 동시에 출발을 하는데 우주선이 움직여. 그런데 빛은 상대 속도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양쪽으로 빛의 속도 광속 C로 날아갈 거야. 잘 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빛은 동시에 중간에서 출발했지만 상대 속도를 적용받지 않아서 양쪽 끝으로 같은 속력으로 움직이고 우주선 자체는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빛이 A에 먼저 도달할 거예요. 자, 다시 볼게요. 빛이 중간에서 광속으로 동시에 출발했지만 우주선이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바람에 A에 먼저 도달해버리는 상황이 발생한 거야. 이게 뭐 때문이야? 광속이 상대 속도에 적용을 받지 않는 거야. 만약 양쪽으로 뻗어나간 게 빛이 아니라 어떤 질량을 가지고 있는 물질이었다면 우주선의 속도에 의해서 상대 속도에 적용을 받아서 A 쪽으로 가는 물질은 천천히 움직일 거고 B 쪽으로 가는 물질은 빨리 움직여서 결국에는 똑같이 양쪽이 도달할 거거든요.
그런데 빛은 상대속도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A에 먼저 도달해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동일한 사건, 빛이 중앙에서 반짝여서 양쪽 끝을 향해서 가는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우주선 내 탑승자는 빛이 동시에 도달하는 걸로 보지만 지면의 관찰자 기준에서는 빛이 동시에 도달하지 않는 것으로 봐요. 그러면 지면의 관찰자가 봤을 때 빛은 어느 쪽에 먼저 도달하는 거야? A에 먼저 도달하고, 그리고 시간이 좀 더 흐르면 빛이 B 쪽으로 계속 이동을 해서 B에 나중에 도달하는 걸로 보는 거야. 즉, 이 상황으로만 봐도 광속 불변 때문에 빛이 A, B에 도달하는 시간이 관찰하는 좌표계에 따라서 다르게 관찰하는 거야. 그러니까 동시성이 상대성이라는 게 뭔 말이야? 동시라는 개념은 관찰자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상대적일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동시성의 상대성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관념을 버려야 돼. 상대성 이론이 정말 어려워요. 맨 처음에 공부하기에. 자, 동시라는 게 상대적이기 때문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시간 간격을 관찰자마다 다 다르게 측정해. 그래서 움직이고 있는 물체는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동안 정지한 관찰자가 봤을 때보다 시간이 팽창해요. 이걸 우리가 시간 지연이라고 부릅니다. 자, 시간 지연에 의해서 일어나는 대표적인 예시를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뮤온이라는 입자가 있어. 뮤온이라는 입자는 이제 전자의 친척급 되는 녀석들이야. 세상을 존재하고 있는 입자들 중에서 이제 경입자, 렙톤이라고 말하는 이 입자들의 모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는 게 전자예요. 그리고 이 전자의 친척급인 입자가 이제 뮤온이야. 이제 뮤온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그 수많은 광선들 있잖아. 그 광선들을 우리가 우주선이라 부릅니다. 그 spaceship 우주선 말고 cosmic ray라고 불러요. 우주 광선이야. 우주 광선이 우리 지구에 들어와서 대기권에 있는 공기 분자들이랑 부딪히면 이제 뮤온 입자가 생성돼요. 이 뮤온 입자가 생성되는 위치는 우리 이제 지상으로부터 한 십 킬로미터 위야. 그런데 문제는 지상 십 킬로미터 위에서 생성된 뮤온 입자가 고작 이 점 이 마이크로초밖에 못 살아. 그리고 이 지상 십 킬로미터 위에서 생성된 뮤온은 약 영 점 구구 씨 정도의 속도로 지상을 향해서 내려온대요. 자, 그러면 영 점 구구 씨의 속력으로 이 점 이 마이크로초, 그러니까 자기 수명 동안 쭉 내려온 뮤온은 겨우 육백오십 미터밖에 이동하지 못해. 그러면 십 킬로미터 위에서 생성되고 나서 일 킬로미터도 못 움직이고 약 구 킬로미터 위에서 얘가 소멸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지면에서 검출이 되는 거야. 이게 뭐 때문이냐면 이제 특수상대성 이론 때문에 가능해요. 자, 요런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우주선이 빛의 속도에 가까운 속력 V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그런데 우주선의 중간에는 이 수직 방향으로 가로지르는 빛시계라는 게 있어. 빛시계가 뭐야? 요 빛시계의 지면으로부터 빛시계의 제일 위쪽까지 빛이 출발했다가 다시 이 제일 위에서 다시 바닥으로 빛이 다시 출발하는 거야. 그리고 빛이 이동하는 시간을 통해서 정확한 시간을 측정해내는 가상의 시계를 우리가 빛시계라고 부르죠. 자, 그러면 우주선 내에서는 이 빛시계를 봤을 때 빛이 빛시계 내에서 어떻게 움직일까요? 뭐 어떻게 움직이기는 밑에서 출발해서 다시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다시 우주선 바닥으로부터 우주선 천장에 도착했다가 다시 바닥으로 도착하는 이런 빛의 이동 경로를 보겠죠. 이때 우주선 안에 탑승자가 관측한 빛의 왕복 운동 시간을 우리가 고유시간이라 부릅니다. 고유시간이 뭘 의미하는지는 제가 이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얘가 이제 기준이 되는 시간인 거야. 기준이 되는 시간. 그리고 빛이 왕복하는 거리는 빛시계의 길이를 large L이라 했을 때 L만큼 올라갔다 L만큼 내려가니까 이엘만큼 움직이겠지? 그리고 이 움직인 거리를 빛이 어떤 속력으로 움직여? 빛은 광속 불변, 언제나 똑같은 C의 속력으로 움직이니까 빛의 속력은 C겠죠? 그러면 고유 시간, 빛이 왕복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C분의 이엘이 아니겠어요? 너무 간단하죠. 그러니까 우주선 내 탑승자가 봤을 때 빛은 이엘만큼 움직이고, 그리고 이엘만큼 움직이는 동안 걸린 시간은 C분의 이엘인 거야. 자, 그런데 문제는 지면의 관찰자가 봤을 때야. 자, 지면의 관찰자가 봤을 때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우주선 내에 탑승한 관찰자가 관측한 시간보다 팽창된 시간으로, 즉 지연된 시간으로 관찰해요. 요거를 그냥 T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럴 때 빛이 어떻게 움직인다고 관측하냐면 영상 잘 보세요. 자, 우주선의 바닥으로부터 출발한 빛이 빛시계를 따라서 우주선의 천장을 찍고 다시 지면으로 내려오는 동안 빛의 경로는 이렇게 움직일 거야. 위를 찍고 다시 빛시계를 따라서 아래로 내려오는. 그러니까 빛의 이동 경로가 훨씬 길어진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빛의 경로를 계산해 볼 수가 있는데, 빛이 올라가는 세로 방향의 높이는 빛시계 길이 L이 되겠고, 빛이 올라가는 동안 이동한 거리는 왕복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의 절반 시간 이분의 T에다가 빛의 이동거리 C를 곱한 이분의 씨티가 되겠죠. 그리고 이 직각삼각형을 구성하고 있는 가로 길이는 우주선이 운동하는데 걸린 시간 T의 절반인 이분의 T에다가 우주선의 속도 V를 곱한 이분의 브이티가 되겠지. 이거 뭔 말인지 알겠어요? 요 직각삼각형 각 변의 길이를 구하는 과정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이해해보세요. 자, 그러면 얘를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이런 관계를 얻어낼 수가 있고, 빛시계의 길이 L은 우리가 이전에 우주선 내에 탑승한 관찰자가 관측한 고유시간 T에 대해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고, 이거를 지연된 시간 T에 대해서 정리해보면요, 이런 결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주선 내 관찰자가 봤을 때 빛이 왕복 운동하는 고유시간 T 고유에 비해서 지면의 관찰자가 본 빛의 왕복 운동 시간 T가 더 커요. 지금 여기 분모에 있는 식이 우주선은 빛의 속력보다 더 빠를 수가 없기 때문에 얘가 항상 일보다 작은 값이 되고, 그러면 요 분모는 일보다 항상 작은 값이 되니까 이 숫자 자체는 일보다 항상 큰 숫자가 되겠죠. 그래서 지연된 시간 T는 고유시간 T보다 언제나 크다가 되는 거지. 요 중요한 내용 알겠니? 빛이 왕복 운동을 하고 있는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어떤 좌표계에서 어떤 관찰자가 보냐에 따라서 이 왕복 운동하는 동일한 사건의 시간이 다른 거야. 우주선 내 탑승자가 관측한 시간은 C분의 이엘이었는데 지면의 관찰자가 관측한 시간은 C분의 이엘에다가 요 루트가 곱해진 요 복잡한 숫자로 나눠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동시가 지금 동시가 아닌 거야. 우리가 방금 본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우주선 밖의 관찰자가 측정한 시간은 운동하는 우주선 안에서 측정한 시간보다 길게 측정이 돼. 얼마, 얼마만큼 길게 측정이 된다고? 요 루트가 나눠진 것만큼. 그리고 이 루트가 나눠진 값을 우리가 감마를 사용해서 로렌츠 인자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로렌츠 인자는 이 V가 C보다 항상 작기 때문에 일보다 큰 값을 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유 시간보다 우주선 밖의 관찰자가 측정한 시간은 항상 시간이 팽창된 시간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문제를 풀어본 친구들은 고유 시간이 누구의 시간인가가 되게 궁금해. 자, 이게 왜 궁금해지냐면, 자, 지면이 봤을 때 우주선이 움직이고 있잖아. 되게 당연한 이야기죠. 그런데 우주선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우주선 내에 있는 관찰자는요, 자기가 운동하고 있는지 몰라요. 자기가 정지해 있다 생각하고 자기를 제외한 모든 우주가 자기한테 속도 V로 오고 있다 생각하거든. 그러면 이번에는 정지한 관찰자가 우주선 내에 있는 관찰자고 운동하고 있는 관찰자가 지면에 있는 관찰자인 거야. 이렇게 되면 지금 제가 여기 적어놓은 문장이 굉장히 애매해져요. 아까 전에는 운동하고 있는 애가 우주선이었는데 이번에는 운동하고 있는 애가 지면인 거야. 그러면 고유시간을 판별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지거든. 근데 고유시간의 주인은 정해져 있어요. 여기 수능 특강에 뜻이 두 개가 적혀져 있어. 그런데 저는 두 번째 뜻에 여러분들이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자, 어떤 관성계에서 어떤 사건을 측정을 하는데 두 사건이 같은 위치에서 발생했다고 측정할 수 있는 사람이 측정하는 시간, 그게 고유시간이야. 뭔 말이냐면 우주선 내에서 관측하는 사람은요, 우주선 내의 바닥에서 출발해서 우주선 내의 바닥으로 도달한다고 봐. 그러니까 빛이 출발하고 도착하는 사건이 우주선의 바닥이라는 같은 위치에서 측정을 한 거지. 근데 반면에 지면의 관찰자는요, 이 공간상의 어떤 위치에서 출발해서 다른 위치로 도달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출발이라는 사건이 발생한 위치랑 도착이라는 사건이 일어난 위치랑 달라요. 두 사건이 다른 위치에서 관측했어. 그러면 얘는 고유 시간을 가질 수가 없는 거야. 빛시계가 빛을 방출하고 다시 빛이 도달하는 사건은 우주선 내에서 봐야지 같은 위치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같은 위치에서 관측할 수 있는 사람이 측정하는 시간 간격, 이게 고유 시간이에요. 그러면 고유 시간은 우주선 내에서 관측하는 관찰자밖에 가질 수가 없어. 너무 헷갈린다, 그지? 요거는 문제를 통해서 계속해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 슬라이드에 있는 내용이 문제풀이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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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상황, 뮤온이 어떻게 지면에 도달할 수 있었나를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겠죠. 요거를 시간 지연으로 설명을 해보면 지표면에서 관측한 뮤온의 수명은 짧지가 않아. 시간 지연이 일어나서 지면에 도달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시간 팽창이 일어났다고 우리가 인지를 하는 거야. 실제로 뮤온의 수명은 육백 미터 남짓한 거리밖에 움직일 수가 없지만 지면에서 봤을 때 뮤온은 매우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시간 팽창, 즉 시간 지연이 일어나서 수명이 훨씬 늘어나는 거야. 그래서 뮤온의 수명이 늘어나서 지면에 도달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확보되는 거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가 있어.
지면이 봤을 때, 지면에 있는 관찰자가 봤을 때 뮤온의 수명이 늘어나는 거는 시간 지연으로 오케이. 그런데 뮤온 자신의 입장에서는 본인의 수명이 늘어나지 않잖아. 시간 지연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뮤온은 고유 시간의 관성계에서 살고 있거든. 그러면 뮤온은 자기의 수명이 아주 짧은데 십 킬로미터를 어떻게 도달했다고 생각할까요? 상대성 원리에 의해서 뮤온이 지면에 도달해서 소멸되는 사건은 동일하게 일어나야 해. 똑같은 물리 법칙이 적용되고 있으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 먼 거리를 움직이냐? 뮤온은 자신의 수명은 매우 짧지만 자기가 가야 되는 거리가 엄청나게 줄어든다고 인지를 해요. 그러니까 지구에서 봤을 때는 뮤온의 수명이 길어져서 지면에 도달할 수 있었지만 뮤온 입장에서는 내 수명은 짧지만 내가 가야 하는 거리가 짧은 걸로 인지하는 거야. 요 내용이 바로 길이 수축입니다. 뮤온의 관점에서 지면에 도달할 수 있었던 이유인 거죠. 길이 수축은 되게 간단해요. 우주선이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지구에서 목성으로 우주 비행을 하는 거야. 자, 그런데 지구와 목성이 아닌 어떤 절대적인 계, 예를 들어서 화성이라 칩시다. 화성에서 봤을 때 지구랑 목성 사이의 거리가 L인 거야. 그러면 화성의 지면에서 관측한 지구와 목성 사이의 거리는 L인 거고, 이 L은 정지해 있는 사람이 정지해 있는 길이를 본 거니까 고유 길이라고 해요. 요게 기준이 되는 길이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 고유 길이 사이를 광속에 가까운 속력 V로 움직이고 있죠. 이 화성의 지면에 있는 관찰자는 우주선의 우주여행 시간을 고유 시간으로 측정하는 게 아니라 지연된 시간으로 측정한단 말이야. 왜냐하면 고유 시간은 우주선 안에서 자기가 우주여행하는 시간을 말하는 거잖아. 그런데 이 우주선이 아닌 지면의 관찰자가 보고 있는 우주여행 시간이니까 팽창된 시간, 즉 고유 시간에다가 로렌츠 인자를 곱한 시간 t로 운동을 할 거라고. 그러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고유 길이는 우주선의 속력에다가 화성의 지면의 관찰자가 관측한 우주선의 우주여행 시간, 즉 팽창된 시간, 지연된 시간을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우주선 내 탑승자는 어떻게 보냐면 지구와 목성 사이의 거리가, 운동하고 있는 우주선은요, 얘가 엄청나게 짧아졌다고 봐요. 근데 짧아지는 거리가 자기가 가고 있는 축선상에서 수축이 됐다고 느껴. 우주가 전체적으로 닮은 꼴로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 되게 못생기게 내가 가는 축방향으로만 주는 거야. 높이는 그대로고. 그렇게 줄어든 길이를 수축된 길이라고 합니다. 길이가 수, 수축됐음에도 불구하고 우주선은 여전히 나는 속력 V로 간다고 느끼잖아. 그리고 얘는 속력 V로 우주선 내에서는 고유 시간을 측정을 하니까 우주선이 우주여행하는 시간을 고유 시간으로 측정을 하는 거야. 그러면 상대성 원리에 의해서 똑같은 물리법칙이 적용돼야 하니 똑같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나타날 거고, 수축된 길이는 우주선의 속력 V에다가 고유시간 T로 곱한 거예요. 그러면 같은 길이라고 하더라도 각 좌표계마다 관측하는 길이가 다 달라져. 우주선이 가야 하는 거리가 우주선 내에서 봤을 때는 우주선의 속력 곱하기 우주선 내에서 측정한 우주여행 시간, 즉 고유시간을 곱한 거리인데 이게 수축된 거리인 거죠. 그런데 지면의 관찰자가 관측한 길이는 우주선의 속력에다가 팽창된 시간을 곱한단 말이야.
요거를 고유 시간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로렌츠 인자에다가 브이티 고유를 곱한 게 되겠지? 그러면 요 두 식을 연립해보면 고유 길이는 로렌츠 인자에다가 수축된 길이를 곱한 길이가 되는 거야. 좀 더 엄밀하게 말하면 움직이는 관찰자가 보는 길이는 원래 찐 길이, 고유 길이에다가 로렌츠 인자로 나눠준 거지. 로렌츠 인자는 일보다 큰 값이니까 수축된 길이는 항상 고유 길이보다 짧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정지한 관찰자가 측정한 길이는 언제나 운동하는 좌표계에서 관찰한 길이보다 깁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사람이 어떤 길이를 측정하잖아. 항상 길이가 짧아져서 보여. 요게 특수상대성 이론의 전체예요. 자, 이제 요거를 여러 가지 상황에 여러분들이 대입해가지고 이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특수상대성 이론의 핵심은 뭐야? 동시라는 게 상대적인 거야. 동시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똑같은 사건이 있어도 어떤 좌표계에서 보냐에 따라서 그 사건이 지속되는 시간이 달라질 수 있고, 그럼 똑같은 길이를 관측을 해도 운동하는 좌표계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 길이가 다르게 측정될 수 있다는 거야. 사실 특수상대성 이론을 이해하려면 문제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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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랑 같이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여러 번 돌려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제가 정리해드렸던 어떤 수식들의 관계를 정확하게 막 증명해내는 것보다 어, 시간 지연과 길이 수축이라는 게 어떤 원리로 일어나고 있는지 요 논리적 흐름을 잡으시는 게 중요해요. 요게 만약에 이해됐다면 그냥 아 기, 시간, 시간 팽창이라는 게 어떤 이유에서 일어나고 길이 수축이라는 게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일어나는구나 정도만 아셨으면 이 영상 빨리 넘어가시고 이제 문제풀이로 계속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